생각만 하고 있긴 한데, 아, 저 쇼츠 영상을 어떻게 올린지도 몰라가지고 아직 나는 아직 응애야. 와, 야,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멤버, 아 잠깐만. 킹게님에다가 원딜 개 잘하시는 분에다가 룰러님, 와, 우리 미드도 잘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나 빼고 다 프로야? 나 빼고 다 프로인데요? 어? 개인팟 너 이 자식! 너 어쩌다 여기까지 온 거야? 아, 저 그냥 열심히 했을 뿐입니다. 아, 여러분들, 아, 참, 아, 저는 저 그냥 열심히 했을 뿐입니다. 아, 왜 이러실까들. 아. 야, 상대는 누굴까? 콩나물이 좋아요. 크, 콩나물 맛있지. 어, 잠깐만, 저, 야, 저 라카님이 챌린저인 것 같은데? 아, 고고고고, 렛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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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렛츠고! 샵 믿자, 가자! 어? 어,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어떡해. 아니!
퍼스트 블러드.
어, 오, 오히려 좋아. 아, 근데 이득이긴 해요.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통, 청아 배띠 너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이게 룰러? 와, 개지렸다. 야, 내가 방금 뭘 본 거야? 내가 내 눈으로 봤는데도 뭐지? 아니, 저 순간에 저 피지컬이 어떻게 저렇게 되지? 아니, 내가 아는 게임의 수준은 이미 넘어간대. 어, 이거 거의 엘씨케이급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어. 아, 뭐, 좀 제, 어, 그냥 말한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 아, 이거 나 어쩔 수가 없다. 우리는 키워서 먹는 스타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왜 이렇게 잘 견뎌? 와, 저거 진짜 잘했다, 쟤. 아, 진짜 저게 버스 메이커인가? 아, 근데 해줄 거 다 해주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맛맛보기 프로들 사이에
범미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낀 그냥 개인팟.
그냥, 아, 그냥 개인팟이 아니라 뭐, 뭐라도 조금 추가해줘. 어허? 와, 라칸 근데 지린다. 육렙 타이밍 가리는 거. 야, 근데 룰러님 어떻게 사셨냐? 이거 어떻게 저렇게 하시지? 저 순간 저 판단이 된다는 게 너무 어메이징해. 아, 저런 거는 진짜 보고도 배우기 힘들어요, 진짜로. 아, 너무 빡세 그냥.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무 좋아하는데요? 뭔가 참 보고 배울 점이 많네요. 자, 미드 푸시 하자. 우리 어차피 그거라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아. 아, 나, 아, 내가 뒷포지션에 있을걸. 아, 나도 생각 못했다. Nice, nice, nice! 어, 어! <laughs> 역시 이거거든. 아, 바로 부활시켜주잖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아, 이게 팀워크지. 이게 팀워크야. 아, 아, 이거 무조건 미-, 아, 이거 무조건 top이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Good. 한 번 더 해보자. 이거 이거 한 번 더 사고 쳐도 될 것 같은데? 나 죽어도 돼. 근데 살았어. 미친.
적을 처치.
개섹시해. 아, 죄송합니다. 제 입으로 말해서.
Double kill. Double kill.
나이스. 아, 이거 진짜 이니시 좋았다. 아, 이거 싸움을 못 보여드렸네. 죄송해요. 하지만 메모리 완벽하게 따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이거 나도 아직 현역이야. <laughs> 아직 이긴 거 아님.
파괴했습니다.
좋은 피드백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식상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 근데 뭐 끝낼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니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얘 왜 이렇게 세? 아니 아니 이걸 막아? 아 잠깐만. 어, 레벨업 했다.
전장의
어, 뭐야? 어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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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저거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야, 아크장 혼자 다 하는데?
파괴했습니다.
어, 저거 원래 저런 챔피언이었어요? 아, 들어와 보던가. 야, 아크샨 삼천삼백 원 뭐야 이거? 너무 무르, 너무 너무 지금 돈 많은데? 어, 잠깐만, 나 너무 먼데? 어떡해. 야, 에이스가 뭔데? 어떡해. 아, 어떡해. 음.
전사했습니다.
뭐야? 어씨, 어, 나, 아유, 어.
어, 음. 아, 아, 나 그 감탄하다가, 아, 잠깐만요. 아, 저랑 죄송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감탄하다가, 아, 아, 어우, 야, 근데 야, 너무 잘한다.
소환사
와, 야, 진짜 프로분들이랑 하니까 너무 편리한데요? 아, 야, 딜러는 개념부터가 너무 다, 야, 뭐야, 이거 딜러 혼자 삼만. 아, 근데 프로 세계는 확실히 다르다. 와.